민수기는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부분이 1장부터 30장까지 언약 자손의 광야에서의 시련과 교육입니다. 그리고 31장부터 사사기까지는 땅 언약 성취 섭리해 주시는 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에게죠. 아담에게 자손 번창, 땅 언약, 통치 언약 세 가지 나라입니다. 이거 하나님의 나라지요. 이 하나님의 나라 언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타락과 관계없이 이 언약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아담과의 언약을 실체적 언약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이 언약을 이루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어 가십니다. 이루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체적 성취라 얘기하죠. 그러나 아담이 타락을 하지요. 아담이 타락하지만 타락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신다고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모형적 언약이라 말합니다. 그게 아브라함한테 언약을 했습니다. 물론 노아와 언약도 계속해서 아담의 언약이 계승이 되어 가는데 아브라함을 불러서 언약을 하지요. 자손 번창을 언약하고 땅 정복을 언약하고 통치를 언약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이루어져 갑니다. 이 모형적인 언약이 이루어져 갑니다. 이거 이루어지는 것 같이 내가 실체적 언약을 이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심을 여호와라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계시하는 게 성경의 주제지요. 하나님 나라 언약을 해서 그 언약을 계승시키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셨는데 이게 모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가운데 지금 민수기 자손 번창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번창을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민수기에서는 광야에서의 시련과 교육을 합니다. 근데 오늘 1장에서 9장까지 가면 광야에서의 생활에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준비를 해가는 겁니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들이 하나님한테 삶 속에서 범죄하며 살아갈 것이 분명하고 이것을 용서받을 수 있는 그 방법들을 규례라는 걸 통해서, 율례라는 걸 통해서, 계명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근데 현상적으로 보면은 모세와 아론과 레위 자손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이를 이루게 하지요. 근데 그 근본 원인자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9장입니다. 유월절 절기 규례입니다. 유월절을 절기, 앞에서도 유월절 지키라는 거에 대해서 쭉 많이 설명을 해주는데 다시 한번 유월절 절기 규례가 민수기에 나옵니다. 1절에서 5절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라는 명령을 따라 준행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엄청난 사건이지요. 노예의 삶에서 자유인의 삶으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게 유월절이지요. 죽음의 삶에서 삶의 삶으로 바뀌어져 가는 게 유월절입니다. 물론 이 자유인의 삶이라는 게 시련이 있습니다. 시련이 있지만 자유인의 삶입니다. 새 인생의 첫 출발점이 되는 거죠. 애굽에서의 자기애들의 정체성도 잘 모르고 살아갔던 그 삶. 물론 그것을 기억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고센 땅이라는 지역에서 살아가도록 하고 했지만은 이들이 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던 게 아니에요.
애굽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차라리 거기에서 고기 덩어리라도 먹고 기름 덩어리라도 먹고 살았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새로운 출발입니다. 그런데 과정에 어려움 많습니다. 하나님이 나오라고 해서 인생 터닝 포인트로 삼아 주셨으면은 술술술술술술 풀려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시련이 많아요. 어려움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게 아니에요. 이들을 버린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의 느낌은 뭐예요? 하나님이 떠난 것 같고 그들을 버린 것 같고 하나님의 힘이 없는 것 같고 이런 거예요. 이런 곰곰이 우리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단어의 개념 정리가 잘 돼야 됩니다. 잘 됐다, 못 됐다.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없다. 성공이다, 실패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단의 다스림 속에 놓여있는 이 세상 속에서의 정의된 그 언어적 개념을 그대로 사용하는, 즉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그 언어적 개념을 그대로 사용하면은요, 해결점이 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한번 죽는 거 살다가 죽어야지. 그러니까 누구는 보람있게 살고 싶고 그래서 열심히 착한 일 하고, 누구는 그냥 이 땅에 살다 죽으면 끝나니까 잘 먹고 잘 살고 흥청망청 살다가 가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도 하고. 그게 중요한 거죠. 유월절이라는 것도 이런 의미에서 보면 중요한 겁니다. 9장 1절에서 5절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 지키라는 명령을 준행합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그 다음에지요. 정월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그 절기에 지키게 하라. 그 절기 곧 이달 14일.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정월 14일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좇아 행하였더라. 유월절 지켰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6절에서 8절 보면은 부정하게 되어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자들이 항의합니다. 저희가 부정하고 싶어도 부정한 게 아닌데 봅시다. 6절에 때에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집에 사람이 돌아가시면 시체 있잖아요. 그걸 지켜야 되잖아요. 인간의 도리로, 자식된 도리로서 그 도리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부정케 되는 거예요. 부정한 자는 유월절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죠. 항의가 온 겁니다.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당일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절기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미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불합리하죠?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들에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하나님께서 얘기하지 않으셨다는 말이죠. 그래서 기다리라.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있든지 후손 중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든지. 그렇죠? 여행 중에 있어서 유월절을 아무데 있는 곳에서 그냥 지시키는 게 아니고 유월절은 반드시 예루살렘에 와서 지켜야 되는 거고 성막에 있는 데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성막은 여기 있는데 여행 중이다 이 말이죠. 시체로 인하여라든가 할지라도 있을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2월 14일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그러니까 2월 14일 해질 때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이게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할 때 했던 그 일이거든요. 양 잡아서 문설주에 피 바르고 같이 다 나눠 먹고 무교병을 먹고 쓴나물을 먹고 했던, 이렇게 하라 이 말이죠. 2월 14일에 쓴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뽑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2월 14일에 지켜라. 시체로 인한 사람이나 여행 중에 있는 사람이나 그날 지켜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지켜라. 어린 양을 잡아서 무교병 같은 나무를 먹고 다 먹고 조금도 남기지 말아라. 그리고 뼈를 꼽지 말아라. 왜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과 그림자라는 거야. 주님께서 오셔서 다 이룰 거에 대한 모형이라는 거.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구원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고 이 성경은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얘기했어요. 여기서 성경이라는 구약 성경이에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뭐라 그래요? 언약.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 신약은 성취입니다. 오셔서, 그분이 오셔서 이루신 거예요. 14절. 만일 이름만 있는 게 아니고 타국인이 너희 중에 우거하여, 타국인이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타국인이 같이 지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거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우거한 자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입니다. 외국인도 본토인도 이스라엘 백성도 다른 백성들도 동일하다 이 말이에요.
놀랍지요. 이는 이방인에 대한, 이방인도 유월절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 때문에 거룩해지고 하나님 때문에 거룩하여져 가고 있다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유월절을 지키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인간에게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중심축을 주는 거죠. 그 중심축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중심이 있어야 흔들리되 쓰러지진 않아요. 넘어지지 않아요. 중심을 못 잡으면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넘어진다는 거예요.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억하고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15절에서 23절 증거막을 덮고 구름과 불 모양이 회중을 인도합니다. 여러분 읽어드리고요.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좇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좇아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유진하였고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지켜 진행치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을 좇아 유진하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구름이 떠오를 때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유진하고 진행치 아니하였다가 떠오르면 진행하였으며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좇아 행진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책임을 지켰더라. 한 달도 1년도 머물 때 머물고 행진할 때 행진을 했습니다. 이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간 게 아니고 누구 뜻대로 갔어요? 여호와의 뜻대로. 여호와의 명을 좇아 구름을 따라 불기둥을 따라 불 모양을 따라 따라간 거예요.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르면 머무르고 떠오르면 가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란 내 맘대로 진행하고 내 맘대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예요. 지금은 뭐예요? 우리의 인생, 개인 인생이나 단체 인생이나 이 인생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겁니다. 머물 때 머물게 하시고 진행해야 될 때 진행케 하시고 내 맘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내 맘대로 가는 것 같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 맘대로 가는 거 아닙니다. 내 맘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1차원적인 생각밖에 하지 않는 거예요. 야, 내가 가고 싶어서 가고 서고 싶어서 선다. 그러니까 내 맘이다? 아닙니다. 이 땅에 주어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란 내 맘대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진행하게 하십니다. 이걸 깨닫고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아름다운 삶의 과정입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꼭 여러분들 생각나는 건 뭐예요? 그런데 왜 어렵습니까? 그런데 왜 환난이 있습니까? 그런데 왜 고통이 있습니까? 요즘 같은 경우는 뭐래? 그런데 왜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합니까? 이렇게 얘기한다. 외부에 의해서 내가 당하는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진행할 때 진행하고 머물게 할 때 머물게 한다라는 걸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머물라 하시고 진행하라 하시고 인도하시는 거구나를 깨달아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걸 깨달아가는 게 우리 인생의 과정이고 하나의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서 지금도 하나님이 진행시키시니까 진행하고 머물게 하니까 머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